미얀마 분들이 은근히 큰 걸 좋아해요.
아, 큰 걸 좋아하세요?
예, 세계 최대. 뭐 하면 아주 스케일이 커요, 은근히.
아, 아,
50m만 지금 남아있지만 평야에 50m짜리가 이제 불쑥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큰 종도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이 민군 대종이라고 부르는 건 90톤이에요, 자그마치.
이거 어디다 걸어놓을 수가 있나요?
걸려 있어요.
90도는?
원피스예요. 통옥에 통옥. <laughs> 누워 계신 이제 그 와불인데 높이 30m.
예. 누워 있는데?
예, 누워 있는데 높이가 30m, 길이가 180m.
와, 씨.
대충 그럼 감이 오시죠, 보면은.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어마어마한 사이즈죠, 이제 보면은.
예. 와.
근데 이게 한편으로 보면 차라리 댐이나 뭐 수자원이나 뭔가 쓸 수 있는데 우리는 이제 웃으면서 이야기는 하지만 이것보다 이 돈을 가지고 더 급한 데 써야 되는 거 아닐까?
예. 자원 또 활용하고. 예. 그러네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제 보면은.
음. 그렇죠, 그렇죠. 새롭게 시작하는 최준영 박사의 지구본 연구소 미얀마 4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정프로고요.
네, 최준영입니다.
네. 자, 저희가 미얀마라는 나라, 지금 이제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이 좀 있습니다만, 이 나라가 왜 지금 이 상황에 있는지, 그리고 미얀마라는 나라는 또 어떤 역사와 전통과 문화를 갖고 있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뭐 미얀마의 불교 얘기라든지 소수민족 얘기는 좀 해봤잖아요.
네. 네. 예, 옷 이야기도 했죠.
옷 이야기도 했죠.
예, 롱지.
롱지, 예, 치마같이 생긴 남성들의,
남자도 입고 다닌다. 남성, 여성 다 입는 거죠, 이제 보면.
남자들이 입고 다니는. 예.
예.
자, 그럼 이제 오늘은 미얀마에 또 어떤 이야기를 한번 좀 들어가 볼까요?
미얀마 이야기 중에 보면은 이제 좀 신기한 거 위주로 오늘 좀 예, 신기한 거 이야기를 좀 몇 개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먹는 이야기.
네. 신기한 거로. 네. 네. 아유, 좋습니다.
예, 뭐 점심 때도 가까워지는 것 같으니까.
<laughs>
<laughs> 미얀마 분들 특징 중에 하나는 제가 제일 재밌게 생각하는 거는 미얀마 분들이 은근히 큰 걸 좋아해요.
네. 아, 큰 걸 좋아하세요?
예, 세계 최대. 뭐 하면 아주 스케일이 커요, 은근히.
아, 동양 최대 무슨 댐 뭐 이런 거 같이?
예, 근데 이제 일상에 도움이 좀 되지 않는 쪽에 좀 주로 이제 큰 걸 좋아하신다고 그래야 되나요?
아, 그렇습니까?
예, 좀 그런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예.
예.
근데 이 미얀마 분들은 뭐 우리 동남아 분들이 이제 그 약간 이 신체가 좀 작으시잖아요, 보면은.
아, 체구가 좀 작은 편이시죠?
작은 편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뭐 자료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데 미얀마 분들 같은 경우는 평균 신장이 한 159cm 정도.
예. 159?
예.
남녀?
평균, 국민 평균.
아, 다 합쳐서?
예, 남성은 한 164.
예. 네.
여성 같은 경우는 한 154 정도라고 해.
아, 거의 한 8, 9cm 우리랑 차이가 좀 나네요.
예, 그 정도 아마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라오스가 더 작고, 뭐 대충 뭐 그렇게 되는데 의외로 여기 보면 세계 최대가 많아요.
뭐예요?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게 이제 큰 탑들이 많아요.
아, 전에 한번 말씀해 주셨던 파고다.
예, 예, 파고다 뭐 이런 건데 이를테면은 이제 그 민군 대탑이라고 있어요.
예.
민군 파고다.
민군 대탑.
예, 예, 밍 이제 이응 받침인데 벽돌로 만든 이제 불탑이죠.
네네.
벽돌로 만든, 예, 알톱인데 이게 이제 원래 높이로 따지면은 제일 처음에 계획에서는 152m였어요.
아, 벽돌로 만들었어요? 152m요?
예, 152m로 계획을 하다가
야, 그거 한 50층 거의 높이 아닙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탑을 쌓아가다가 이제 동네에 이제 소문이 돈 거예요.
예.
그 왕 이제 지내시는 동네에서 저 탑이 다 완성이 되면 왕은 그날로 죽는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왕이 이제 그러면 나 안 되지 싶어가지고 이제 공사 중단을 이제 명령을 해가지고 한 50m 정도 예, 끝나고 했지만 이게 이제 원래 150m를 쌓으려고 이제 옆에서부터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50, 예, 사이즈가 되게 커요.
쌓다가 그만뒀어요? 아, 사이즈가 크구나.
50m만 지금 남아 있지만 그래도 이제 보면 평야에 50m짜리가 이제 불쑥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 되게 커요.
예. 아, 네네.
그다음에 이제 탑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큰 종도 있습니다.
네.
민군 대종이라 부르는데 이게 우리나라 이제 그 에밀레종, 성덕대왕 신종이라 부르는 종, 이제 경주에 가보시면 크게 걸려 있잖아요.
큰 종. 예? 예, 예, 예. 네네네.
이게 한 18톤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8톤, 17톤 정도 되는 걸로.
아, 종의 무게가 어마어마하죠.
예, 우리나라 이제 크죠.
예.
근데 이 민군 대종이라 부르는 건 90톤이에요, 자그마치.
이거 어디다 걸어놓을 수가 있나요? 90도는?
걸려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때리면 이제 웁니다. 이제 보면은 제대로 이제 울리는.
와, 어마어마하겠네, 이 소리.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쳐가지고 이제 울리는 종 중에서 세계에서 이제 가장 큰 종이다라고 이제 미얀마.
네. 아, 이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무게가 더 큰 종은 저쪽 모스크바인가 어디 이제 가면 있어요. 러시아에 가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깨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이제 쳐서 이제 쓸 수가 없는데 이 민군대종은 지금도 이제 때리면 이제 우니까 가장 큰 종이다 이렇게 말씀들을 이제 하고 계세요.
아, 칠 수가 없고, 네.
이건 그래서 이 민군 대탑 대종 같은 경우는 되게 이제 그래도 옛날서부터 쭉 내려오던 거였는데 이러한 그 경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최근에 보면은 이제 최근에 만들어진 건 주로 불상, 우리 부처님 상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어, 네. 음, 네.
정말 크다란 말보다는 오히려 그로테스크하다라는 그 표현이 약간 저는 더 와닿더라고요.
아, 도대체 이게 뭘까?
보면은. 예, 뭐 목류화 대불상 이런 게 있어요. 목류화라는 지역에 있는 그 대불상이 있는데 물론 이제 중국에 가면 더 큰 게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이 목류화 대불상은 높이가 130m 조금 안 돼요. 129m? 그러니까 한 40층 건물 이상 되는 거죠.
어,
보면은 세계 2위입니다.
네네네네.
보면은 이 레준 세차르라고 이제 이 동네에서는 부르는데
네.
갑자기 이제 보면은 저 멀리 보면은 막 그 불상이 또 이 화려해요.
음, 음, 음.
보면은 그냥 우리 이렇게 돌로 쪼개서 만든 게 아니고 옆에 색깔도 이제 막 칠해져 가지고 부처님이 저 멀리 불상이 이제 있는데 혼자만 서 계신 게 아니고 이제 서 계신 분 한 분, 이 129m짜리 이제 큰 불상이 한 분 서 계시고 그 앞에는 또 한 분이 이렇게 누워 계세요.
네. 음, 네. 네. 예? 예.
와불이라고 그러죠. 우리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누워 계신 또 이 그 100m짜리 또 와불이 또 같이 세트로 이제 있어요.
아, 네네네. 네네. 네.
그 세계 이제 거의 탑이죠. 이제 보면은 세계 이제 그 탑까지는 아니고 이제 뭐 두 번째쯤 되는데 어마어마하게 큰 불탑들이 불상이 서 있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예. 어.
그리고 이제 원세인 토야라는 또 불상도 있어요.
네.
원세인 토야라는 불상인데 이거는 이제 와불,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누워 계신 이제 그 와불인데 높이 30m 누워 계신데 그러니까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이제 몸통이 예, 누워 있는데 높이가 30m.
네. 누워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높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길이가 180m.
와,
대충 그럼 감이 오시죠, 보면은.
180m예요?
예. 그러니까 전체 180m 이제 부처님이 누워 계시는데 이제 길이가 그렇고 이제 높이가 옆으로 이제 누워 계시니까 높이가 한 30m 정도 되는.
네. 네.
예. 이제 아직도 공사 중이에요.
아, 지금 이제 말씀 주신 거를 제가 하나씩 이렇게 <laughs> 찾아보고 있는데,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예. 예. 어마어마한 사이즈죠, 이제 보면은.
예. 와.
그러니까 세계 최대입니다, 당연히. 그러니까 원탑이냐라고 물어보면 아, 중국에 더 큰 게 있어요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미얀마 분들이 이제 큰 거를 되게 좋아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보면은.
예. 네네. 어. 야, 진짜 얼굴 하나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원세인 토야 불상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관람도 할 수 있도록, 예.
아, 이 안에 들어가시는구나.
예, 그렇게 이제 될 수도 있어요. 지금도 이제 계속 만들고 있는데,
네, 네.
이제 이런 불상을 이제 이렇게 그 어떤 주로 만드는 게 뭐 벽돌이라든지 어떤 뭐 콘크리트든지 이런 재료뿐만 아니고 대나무를 통해서 만든 또 거대한 불상도 있습니다.
네네네. 예. 대나무 불상?
예, 대나무. 그 네파야지 불상이라고 있는데 요건 이제 만든 지 얼마 안 돼요.
네.
한 2014년 정도에 이제 만들었다고 이제 나오는데 높이가 한 10m 조금 안 되는 불상이에요.
예. 10m? 그 정도면 뭐 이렇게 놀라운 건 아닌 것 같은데.
예. 놀라운 건 아닌데 대나무를 얇게 쪼개가지고 대나무 우리 그 광주리 엮듯이 예, 그렇게 엮어가지고 이제 9m짜리, 10m짜리 이제 불상을 만든다 생각해 보세요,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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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아, 예전에 삼겹살집에 그 상추 나오는 그 소쿠리 같은 걸로 바구니 같은 거 스타일로 해서 10m를 만든다고요?
이게 소쿠리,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거보다 이제 근데 그것도 이제 이렇게 넓으면 좀 쉬운데 아주 좁게.
네.
왜냐면 이제 작아야 이제 더 정밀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보면은.
네.
띠로 만들어 가지고 대나무를 이렇게 얇게 점여 가지고 이거를 쪼개서 띠로 만들어 가지고 띠를 얽어서, 예.
아. 대박이다, 진짜. 이거 불심이 진짜 어마어마하신 모양이네.
이거는 이제 대나무로 만든 거고, 그러면은 이제 이 미얀마에서 제일 귀하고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옥이라고 그랬잖아요. 옥.
예.
예, 경옥이라고 그랬는데 이걸 또 옥으로 만든 불상도 있어요.
예. 옥을 막 이렇게 박아갖고요?
아니요.
그럼요.
원피스죠, 원피스. 큰 그 옥, 예, 옥돌 원석으로
옥돌? 그게 그렇게 크게 나옵니까?
나옵니다. 그 로카찬타 불상이라 옥불상이라고 그러는데 원피스예요.
네.
통옥이에요, 통옥. <laughs> 1990년대 초반에 거대한 원석이 발견됐어요.
네.
1000톤짜리가.
아, 1000톤?
예, 1000톤짜리가 발견된 거예요.
그렇게 큰 게 있나요?
예, 있습니다. 보면 우리도 이제 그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 보면 가끔 이제 이만한 주먹만한 원석들이 이제 발견됐다고 막 뉴스에 나오고 그러잖아요.
아, 네네네, 네.
이것처럼 정말 1000톤짜리 거대한 이제 원석이 나온 거예요.
야, 그래서 그걸 깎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양곤까지 이제 그 몇 달이 걸려서 들고 왔죠. 이제 보면은 떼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이거를 깎아가지고 높이 15m짜리 500톤짜리 불상으로 이제 만든 거예요.
네.
세계 당연 최대 옥불상이죠, 보면은.
뭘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이분들은.
그러니까 뭐 일단은 이제 불교에 대한 신심이 이제 깊으니까 뭐 사실 똑같잖아요.
야. 네네네.
우리가 종교적 그 내가 이제 종교에 대한 신심 이런 게 강하다라는 거를 만족시키고 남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욕구들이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뭐 쾰른에 있는 독일의 쾰른에 있는 쾰른 대성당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예.
사실 그렇게까지 높게 지을 필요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노틀담 성당 이런 거 같은 경우도 다 그렇잖아요. 보면은
아, 진짜 크네요.
거대하죠, 보면은.
이게 전체가 하나의 옥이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뭐 돌들을 이렇게 이어붙인 게 아니고 그냥 원피스예요.
예.
<laughs> 하나의 돌로 쪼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쪼아가지고.
그게 지금 이제 저도 사진 보고 있는데 유리상자 안에 넣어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워낙 그렇겠죠.
워낙 귀하고. 예,
새들 또 안 지어가고 응가하고 이러면 화나죠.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미얀마 분들의 어떤 종교적 신심이 되게 깊은 것도 하나가 있고, 예, 불상 뭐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세계 최대 옥불상, 세계 최대 대나무 띠불상. <laughs> 네.
근데 이게 한편으로 보면 차라리 댐이나
네. 아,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소양강댐 만들 때 동양 최대 사적댐 뭐 이제 이렇게 말 붙였는데, 그렇죠.
<laughs> 아니면 빌딩.
그러니까 차라리 뭐 댐 뭐 이런 것들은 좋아요.
예. 예, 예.
왜냐면 그 안에 물 많이 담아놓으면 뭐 어떻든 간에 이제 물론 이재민도 나오긴 하시지만 수재민도 나오시지만
네. 도움 되시겠지. 수자원 또 활용하고.
뭐 수자원이나 뭔가 쓸 수 있는데 사실 이거는 약간 좀 그렇죠.
예.
우리는 이제 웃으면서 이야기는 하지만 이것보다 이 돈을 가지고 더 급한 데 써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러네요.
이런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이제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오랫동안 미얀마를 다스리던 군부 세력, 그 다음에 최대 그래도 사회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불교, 이 두 세력이 어떻게 보면 서로가 결탁을 해서 서로의 이제 내가 군부 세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렇게 부처님에 대한 신심이 깊어요를 과시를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이제 불교 지도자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당신들을 돕고 당신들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아낌없이 헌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네. 음? 아. 아. 니네도 협조해라.
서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심전심 뭐 이런 의도가 좀 있지 않을까? 또 한편으로 보면은 내가 이렇게 부처님을 위해서 큰 공덕을 쌓았으니까 나는 내가 죽으면 극락왕생할 수 있을 거야.
네. 네.
아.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부처님 마음은 어떠실지 뭐 좀 잘 모르겠습니다.
야. 네.
잘 모르겠습니다만 약간은 좀 블랙 코미디 같은,
아, 그러니까 좀 저도 좀 이해는 안 되네요.
예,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그로테스크하다는 말씀이 뭔지 사진 보니까 약간 좀 감이 옵니다.
예, <laughs> 감이 좀 오시죠 보면은,
이게 막 너무 영롱하다 아니면 막 너무 대단하시다 이런 느낌만 드는 게 아니고 조금 한편으로 좀 불편하면서 조금 이게 뭘까 싶은 게 좀 있네요.
예, 예, 불편하면서도 예, 예, 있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미얀마 이제 뉴스를 보다 보면 상당히 이제 시위대, 특히 이제 돌아가신 뭐 태권도 이제 예, 하시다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 뭐 의대 재학 중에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시위대를 진압하게 쫓는 이제 군경 앞에서 또 무릎 꿇고 또 기도하시는 수녀님도 계시고 주로 여성분들이 참 눈에 많이 들어와요.
네. 소녀로. 네네네네. 기도하시는 분도. 네네.
저는 그래서 미얀마 분들의 어떤 그 여성의 강인함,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참 많은데 사실 미얀마는 뭐 그러면 모계 사회냐?
네. 네.
그렇진 않아요. 여성의 지위가 되게 낮아요.
아, 그래요?
예, 공식적으로는 당연히 남녀평등 사회라고는 하지만 전통적으로 여성에 대한 좀 처우나 대우 이런 게 좀 낮은 이제 그런 곳이에요.
근데 저기 수치 여사도 지도자로서 오래 계시지 않았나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 동남아 지역에서의 이제 여성의 지위라는 게 우리가 이제 지도자분들을 보면 되게 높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이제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 어떻게 보면 지도층, 저 위에 상류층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거를 뛰어넘는 이제 뭔가 이제 있는 거죠.
네. 아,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뭐 저기 파키스탄의 이제 부토 여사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보면은 남녀 차별이 극심한 사회로 알려졌는데도 뭐 여성이 뭐 최고 지도자니까 평등한 거 아니냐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렇진 않은 거죠.
네네네네. 최고 지도자 자리. 네. 아, 그건 좀 다른 얘기.
다른 이야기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미얀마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이제 그 큰 사원이라는 데 보면은 이제 여성들이 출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네, 그런 사람들도 많고, 이 미얀마에서는 이제 그 트럭을 개조해서 사람들이 타고 다녀요, 많이.
네. 아, 그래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타고 다니다 보니까 2층으로 만듭니다. 트럭 짐칸에다가 이렇게 파이프를 박고 위에다가 이제 대충 이렇게 겹쳐놓으면은 사람들이 올라탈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나름대로 이제 2층이잖아요.
네, 예, 예.
근데 그 여성분들은 그 위층에 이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럼 밑에만 타야 돼요?
예, 예, 밑에만 타야 돼요.
아니, 좀 수그리고.
예. 뭐 주로 이제 앉아서 이제 가긴 하지만 이제 뭐 실제로 이제 보면은 뭐 그 론지나 이제 이런 뭐 의상의 불편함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제 어떻게 여성이 남자 머리 위에 있느냐.
네. 네. 아, 그런 이유예요?
예, 예, 그런 이유가 더 커요, 보면은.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여성에 대해서 조금 이제 그 남녀 차별이 좀 심한 그런 면들이 좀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왜 여성으로 태어났을까?
네.
뭐 여기서?
전생에 네가 이제 쌓은 이제 우리가 보통 공덕이라고 그러죠.
네.
이제 퐁, 이제 미얀마 말로는 이제 퐁이라고 그러는데,
아, 여기 이제 윤회 사상 같은 건 이제 믿을 테니까.
예, 예. 우리는 이제 공덕을 쌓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퐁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 공덕을 이제 퐁을 쌓은 게 적어서 여성으로 태어났다.
예, 예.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들을 이제 하곤 한답니다, 보면은.
아. 아, 공덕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좀 이제 이런
아.
그래서 이제 집안일 같은 경우도 할 때도 이제 남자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네, 네. 아, 집안일인데?
예, 집안일조차도 이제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좀 이제 남녀 차별이 좀 이제 있는 거죠.
심하네.
심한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뭐 버마 주류를 이루는 버마족뿐만 아니고 이제 소수민족에서도 이런 경향들이 되게 좀 나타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우리가 이제 미얀마 이제 소수민족 뭐 재밌는 사진들 뭐 이렇게 찾다 보면은 저 어릴 때부터 보던 사진들이 있어요.
네. 뭐죠?
뭐 이를테면은 이제 목이 긴 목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껴가지고, 예, 그게 미얀마예요.
그게 미얀마예요?
보면은 빠따웅족이라고 그래서 아주 조그마한 이제 소수종족인데 한 7살, 8살 때부터 이제 목에다가 이제 이 고리를 이렇게 해요.
아. 네. 예, 예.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목이 되게 길어지는.
링 계속 걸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남자들은 안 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우리, 예, 얼핏 생각해 보면 그런 거예요.
그래. 남자는 참 한국 못 봤다.
이게 아, 하나씩 끼면은 목이 길어지겠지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니고 사람 목이 어떻게 그렇게 길어지겠어요?
예.
기린도 아닌데.
아, 그럼 뭐예요?
이 쇄골 쪽에 내려앉는 거예요. 이 무게가 무거워가지고 여기가 내려앉는 거예요. 이 쇄골.
아, 목이 길어지는 게 아니고?
예, 이 쇄골이 내려앉는 거예요, 보면은.
아, 씨, 끔찍하다.
그럼 당연히 이제 이 무거운 걸 맨날 이렇게 끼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척추.
아, 아.
이런 데도 상당히 이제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보면은.
예, 예, 예.
근데 이런 게 다 여성들만 하고 있잖아요.
아, 그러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되게 커다란 귀걸이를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 사진도 있어요.
예? 그거는 저기 아프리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프리카도 있지만 미얀마도 있어요.
예.
까늑 쪽이라고 그래가지고 까늑 쪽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얼굴 사이즈만한 이제 귀걸이를 이제 되게 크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얼굴에도 보면 문신들이 되게 이렇게 있는 분들이 이제 계세요.
예. 아, 그래요? 예. 아.
그냥 유튜브에서 이제 코피리 할머니라고 찾아보면 나와요.
코피?
코로 피리를 부시는 이제 할머니, 코피리 할머니 이렇게 찾아보면은 이 까늑 쪽 그 영상들이 이제 나오는데
아, 아, 네네. 예.
뭐 보면은 아 그냥 저렇게 신기하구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곰곰 생각해 보면 또 다 여성들만.
어.
예, 그래서 이제 이 까눅족 같은 경우도 그냥 귀걸이만 이렇게 큰 걸 하시는 게 아니고 얼굴에 되게 이렇게 얼룩 같은 문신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이 얼굴 문신이 이제 사실 이 소수민족들 중에 이제 여러 곳에서 있는데 뭐 친족 뭐 이런 쪽에 이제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풍습이 없어지긴 했어요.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춘기쯤 되면 여성들한테 그냥 얼룩덜룩하게 문신을 막 시켜요.
네네네. 예.
검은색으로.
여성들 얼굴에?
예, 얼굴에.
왜 그래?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옛날에 이제 이 소수민족들이 이제 자꾸 서로 이제 침략을 하면서 전쟁을 하다가 여성들을 자꾸 이제 뺏어가는 거죠.
음. 아, 약탈을.
예, 약탈을 해가니까 이쁘고 피부도 좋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안 좋게 보이면, 예쁘지 않게 보이면 약탈하지 않을 거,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이면은 안 데려갈 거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온 얼굴에다가 막 그렇게 얼룩을 덜룩 이렇게 하게 하는, 예.
예. 예. 덜, 어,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여성들을 되게 재산처럼 취급하는 전통적인 그게 영향이 이제 꽤 오랫동안 이제 남아 있었던 거죠.
아, 네네네.
이제 보면은. 그래서 뭐 친족, 마간족, 뭐 문족,
<gasps> 아이고.
이 정프로님 지금 보고 계시는데 지금 이제 다 이 풍습이 한 1970년대부터 없어졌으니까 지금까지 이제 얼굴에 문신하고 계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할머니 분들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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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보면은.
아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뭐 관광 가보면은 이제 그냥 이제 신기한 분들 사진 찍고 또 이렇게 돈도 좀 드리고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지금에서는 뭐 그래 나쁘지 않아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좀 약간 갸우뚱해지는 면들이 있는 거죠.
예. 음.
이제 보면은.
예. 아유, 무슨 문신도 그냥 예쁘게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네요.
예, 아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제 뭐 눈썹 문신하듯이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막 이런 게 아니고 얼굴 전체를 이제 막 얼룩덜룩 그냥, 예, 시커멓게 이제 하는 거죠.
예. 진짜 얼굴 전체에 그냥. 아.
이제 보면은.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성에 대한 차별은 좀 꽤 강했고 지금까지도 좀 남아 있다.
예. 네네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또 미얀마 사진들을 보다 보면은 또 얼굴에 이제 하얗게 이제 분을 또 골고루 펴바른 건 아니고 막 대충 이렇게 바른 듯한 이런 또 사진들을 또 많이 볼 수 있어요.
예. 예.
보면은 그게 이제 타나카라고 그래가지고 이 천연 화장품이에요.
뭐예요, 또 그거는? 예. 화장품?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외선 방지 뭐 이런 이제 역할처럼 타지 말라고 부르는 미백 성분이 있는 또 화장품들을 또 이렇게 그 곱게 펴서 바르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톡톡톡 그냥 바르는.
예. 어. 예. 아, 그래.
<laughs> 예. 그래서 뭐 이게 이제 타나카 나무가 있어요. 여기서 나오는 것들을 이제 차욱핀이라는 이제 돌판에다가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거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바르시는, 어떻게 보면 뭐 약간 우리 그 저 뉴질랜드 마오리족이라든지 이런 분들 어디 싸울 때 이렇게 우리 위장 크림 바르듯이 이렇게
아. 네. 아. 음. 아, 네네.
그거보다는 좀 넓게.
천연 자외선 차단제라는 거죠, 이게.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이게 미백 효과도 있고 뭐 소염 효과도 있다 이제 뭐 이렇게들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뭘 바르고 다니시는 걸 이제 꽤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최근에 도시에서는 이제 이거를 바르시는 분들이 좀 줄어들고 있다고 그래요.
예. 뭐 이거야 뭐. 네. 네. 네.
이게 이제 옷에 묻으면 잘 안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뭐 그러니까 이제 미얀마 사진들 찾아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얼굴과 관련돼서 약간 좀 신기한 모양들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게 그냥 아 신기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 면에 대해서 포인트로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네요. 어. 이것도 좀 아픈 역사가 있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소수민족 여성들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저 어릴 때부터 제가 한 초등학교 7살, 8살 때부터 뭐 신기한 이야기, 뭐 세계, 뭐 이런 거에서 많은 사진들로 이제 보던 건데 저도 어릴 때는 그게 어느 나라인지도 사실 모르고 봤었어요.
네네. 예. 예.
근데 이제 크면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미얀마, 그래서 뭐 미얀마구나 싶었는데 조금 더 커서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근데 왜 여성들만?
예.
이런 생각이 이제 좀 들더라고요.
아, 근데 얼마나 아플까? 저 얼굴, 아, 네.
그렇죠. 얼굴에 이 할 때 보면 하신 분들한테 이제 그 기록으로 보면 이게 하루에 끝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방 끝나는 일이 아니에요. 보면은.
그렇겠죠.
그러니까 막 너무 괴롭고 힘들고 그러니까 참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이제 좀 이제 드는 거죠.
아, 예. 예.
보면은.
그러니까 눈썹 문신 잠깐 하는 것도 그렇게 아픈데 이 <laughs> 얼굴 전체를 진짜 막, 아유, 이거 진짜.
그렇습니까? 보면 <laughs> 저는 안 해봤으니까. <laughs> 그렇죠.
예, 이제는 이제 없어진.
예. 예, 이제는 없어졌어요. 이제는 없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미얀마 시위에서 여성분들의 어떤 그 용감한 이런 거를 제가 잘 이렇게 보다 보면 신기하죠.
네. 신기하네요.
그래서 아마 산업하고도 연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여성분들이 요즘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거 보면 미얀마 어느 나라든 제일 첫 번째로 산업이 시작되면은 뭐죠?
봉제.
봉제. 봉제라는 건 인건비가 싸야 되죠.
예. 네네네.
인건비가 싸는데 남자 여자 인건비 중에서도 여자 인건비가 항상 싸요. 그리고 원래 바느질은 여자들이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예. 네네네네.
근데 그래서 여성분들이 가서 이제 이렇게 봉제 하다 보면 항상 근무 조건이 열악하죠.
음. 네, 그렇겠죠.
문 잠가놓고 화장실도 못 가게 하고 그러면 당연히 뭐 하겠어요.
네. 예.
시위를 하고 근무 조건 싸우는, 어떻게 보면 남성들보다 여성이 조직적으로 뭔가를 싸우고 자기의 목소리를 높여본 경험을 더 먼저 하는 경우가 생겨요.
아. 음. 우리나라도 예전에 70년대, 예.
우리나라도 보면 그렇잖아요. YH 뭐 방적 이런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그 당시 남성 노동자들이 조직적으로 이렇게 뭔가 행동을 하는 거는 더 이후예요.
어.
오히려 여성들이 더 먼저 산업화에 노출되고 더 극악의 이제 환경에 노출되다 보니까 근데 그런 경험이 쌓여서 싸워본 경험도 있고 조직화돼서 투쟁하는 경험들이 이제 생기는 게 요즘에 미얀마 여성들의 어떤 시위 모습을 보면서 나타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네. 아, 그러네. 네네. 음. 네. 음. 네. 자, 이 미얀마의 조금은 약간 좀 보기 어려운, 아마 보시는 분들도 사진 이 보시면 막 좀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 이유 그리고 조금은 그로테스크했던 세계 최대를 추구하는 미얀마의 불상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한번 저희가 오늘 이번 시간에 좀 살펴봤고요.
먹는 이야기도 해야 되는데 그건 뭐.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먹는 이야기부터 이 미얀마의 또 예전 이야기들 한번 우리 박사님께 또 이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다음 시간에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